여러분, 원적산 아래 산수유마을 안에 위치한 오늘 소개시켜드릴 이 전원주택이요. 스마트 공인중개사 직영 현장입니다. 그래서 우리 고객님들께 이렇게 최초 공개를 해드리게 됐는데요. 안에서 보여드릴 포인트도 너무 많고 이 위치상 장점이 정말 많은 집이니까요. 오늘 영상 놓치지 마시고 꼼꼼히 시청해주세요. 이천시 백사면 도립리에 위치해 있으며 총 16세대로 이루어진 단지입니다. 원적산 바로 아래 산수유마을에 위치해 있으며 현재 세필지 즉시 입주 가능합니다. 분양가는요. 65평형 6억 5천만 원, 70평형 6억 5천만 원, 55평형 5억 9천5백만 원입니다. 기반시설은 충전식 LPG, 상수도, 오폐수 직관이고요. 기본 옵션으로 시스템 에어컨 5대, 붙박이장, 시스템장 제공됩니다. 자차 기준 신둔 도예촌역 11분, 초중학교 약 7분, 하나로마트 6분, 성남 장호원 간 자동차 전용도로 도암 IC 10분 소요되며 도로 상황에 따라 약간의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집까지 가는 길이 너무 예뻐서 제가 이렇게 입구부터 나와 있습니다. 같이 집 입구까지 한번 걸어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초입에서부터 산수유나무 예쁘게 위치해 있는 거 보이시나요? 지금은 겨울이라서 열매만 조금 남아있는 상태인데 봄 되면 여러분 이천 산수유마을 또 유명한 거 아시죠? 샛노랗게 꽃이 모두 다 피기 때문에 정말 절경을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여러분도 보실 수 있다시피 원적산 바로 아래에 위치해 있어요. 그래서 원적산의 맑은 정기를 느끼실 수가 있고요. 둘레길도 너무 예쁘게 나 있어요. 그래서 정말 밥 먹고 소화시킬 때 우리 가족들이랑 산책 한번 쫙 할 수 있는 그런 길이 기본적으로 마련되어 있다는 거 체크해 주시고요. 자, 이렇게 입구부터 해서 집 앞까지 나와 있습니다. 아직 다 시공되지 않았지만 펜스랑 기본 잔디, 그리고 여러분 산수유 마을이니까 산수유 나무, 조경수 기본적으로 들어갈 예정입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서 있는 이쪽이 주차 공간인데요. 딱 봐도 주차 공간 굉장히 넓지 않나요? 주차 공간은 두 대 될 수 있는 자리가 만들어질 예정이지만 충분히 넉넉해서 4대까지는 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당에서 이쪽도 한번 쫙 보시면요. 이 앞쪽에 있는 것도 다 산수유 나무기 때문에 봄 되면은 정말 예쁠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여기를 이렇게 겨울에 소개하게 되는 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 집 내부는 더 예쁘니까 기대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집 현관 앞쪽에 나와 있고요. 석재 데크에 이렇게 서 있습니다. 집 외장 한번 설명드리면 지금 보시다시피 벽돌이랑 징크 혼합으로 되어 있어요. 벽돌 색깔 자체가 따뜻한 느낌이기 때문에 제가 지금 나와 있는 이 산수유마을의 따뜻한 느낌과도 정말 잘 어우러지죠? 지금 건평 자체가 넓기 때문에 여러분 신발장부터 좁다는 생각이 전혀 안 드시죠?
그리고 옆쪽에는 신발 보관할 수 있는 신발장이 무려 5칸이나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운데는 전신 거울 시공이 되어 있고요. 한번 다 열어서 어느 정도 수납이 가능한지 보여드릴게요. 밑쪽 부분은 또 띄움 시공까지 되어 있습니다. 온가족 신발 다 보관해도 정말 넉넉한 크기의 신발장입니다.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중문입니다. 안쪽에 여러분 보실 수 있다시피 이렇게 나무문이 포인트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인지 산수유마을에 있는 전원주택과 정말 잘 어울리는 느낌입니다. 그럼 한번 들어와서 거실 부분부터 보여드릴게요. 아직 전체 공정이 90% 정도만 완료가 됐기 때문에 내부가 다소 어수선할 수 있는 점은 고객님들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거실 굉장히 깔끔하고 넓죠, 여러분. 제가 지금 끝까지 가보면 어때요? 거실 크기가 좀 느껴지시나요? 지금 여러분들 앞에 이렇게 창호가 굉장히 넓게 나 있어요. 그래서 거실에서도 앞마당의 조경이 다 보이고 또 마당에서 봤던 산수유 나무들도 거실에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직 앞마당 조경이 완성되진 않았지만 조경 완성된다면 정말 예쁠 것 같아요. 그러면은 벽 부분 보여드릴게요. 이 집의 거실은요, 아트 월로 쓸 수 있는 벽이 양면입니다. 그래서 이쪽은 이렇게 스톤 느낌의 재질로 되어 있고요. 이쪽 벽면은요, 이렇게 따뜻한 나무 느낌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집 다 보여드릴 테지만 전체적으로 이렇게 필름지 시공이 돼 있어서 집이 깔끔하면서도 따뜻한 느낌은 더 많이 드는 그런 느낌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취향에 맞게 골라서 TV 자리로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천장 한번 확인하시면요. 시스템 에어컨은 이 집에서 총 5대가 기본 제공이 되는데 거실 시공되어 있고요. 또 천장은 우물형 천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 사이에 이렇게 외부로 나갈 수 있는 문이 있습니다. 그 바로 옆에는요, 여기도 붙박이장이 있어서 주방 가구 수납할 때 이쪽에다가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외부로 나가는 문 한번 열어볼게요. 이 문은요, 추가로 추후에 창고를 설치하실 때 창고랑 이어지는 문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또 마당과도 연결이 되기 때문에 마당에서 바베큐 파티하는 날 바베큐 재료 같은 것들 이쪽 문을 통해서 가지고 나가면 좋을 것 같아요. 포인트 등이 굉장히 예쁜 주방 공간에 나와 있습니다. 주방은요, 가구 브랜드 중에서도 고급 브랜드인 한샘으로 전체 주방 가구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화이트 톤으로 해놓으니까 이 집의 우드톤의 따뜻한 느낌이랑도 잘 맞아떨어지는 것 같아요. 디귿자 형태로 되어 있고요. 이 주방 가구에 맞춰서 아일랜드 식탁이 시공이 된다면 다소 높은 느낌이 들 수가 있거든요. 하지만 이렇게 식탁 전체 높이를 낮게 해서 식사를 하실 때는 일반적인 식탁 의자 놓고 하셔도 절대 무리가 없을 정도로 안정적인 높이로 이렇게 식탁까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보시면은 전기 쿡탑 또한 한샘 제품으로 되어 있습니다. 위쪽은 하츠 후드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보시면 환기창 이렇게 넉넉하게 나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죠. 싱크볼 또한 사각 싱크볼로 깊이가 굉장히 깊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설거지 하실 때 불편함 느끼지 않으실 것 같아요. 이쪽은 냉장고 공간입니다. 싱크대 옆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메인 냉장고로 쓰시면 될 것 같고요. 바로 옆에 이렇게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으로 시공되어 있는 공간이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 정말 넓어요. 이 집은 보일러실이 외부 보일러실로 나 있기 때문에 다용도실을 온전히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세탁기, 건조기까지 놓고도 서브 냉장고까지 놓기에도 전혀 무리 없을 정도로 넓습니다. 1층의 첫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방 인테리어도 굉장히 예쁘게 되어 있거든요. 우선 창이 가로로 길게 나 있어서 지금 따뜻하게 들어오는 햇빛 그대로 느끼실 수가 있고요. 위쪽에는 이 방도 역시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러분 옆쪽 보시면 침대 헤드 부분에 이렇게 인테리어 포인트가 될 수 있도록 시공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전혀 추가의 인테리어를 하지 않음에도 기본적으로 이렇게 고급스러운 느낌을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포인트가 들어간 문 안쪽으로 들어오면요, 화장대 공간과 드레스룸으로 쓸 수 있는 방이 있습니다. 이쪽 보여드리면요, 기본적으로 화장대 시공이 되어 있고요. 거울은 추후에 달아주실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반대로 도시면 이쪽도 역시 귀여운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 문이에요. 이쪽 부분은 드레스룸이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혹시 책 읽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요, 이쪽을 서재로 꾸미셔도 좋을 것 같고요. 혹은 재택근무 하시는 분들은 이쪽을 오피스룸으로 꾸미셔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이쪽에도 개폐가 가능한 창이 있어서 환기가 가능합니다. 1층의 방 옆에는 1층에 공용 화장실이 있습니다. 화장실 인테리어도 전체적으로 그레이 톤으로 은은하게 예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도 넉넉하고요. 옆에는 환기창도 잘 나 있습니다. 수전 보시면 해바라기 수전 시공되어 있고요. 화장실 바로 옆부분은 계단 및 창고 공간입니다. 늘 말씀드리는 것처럼 이쪽 공간은 청소도구 보관하시기에 딱 좋을 것 같아요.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은 이렇게 목재로 시공되어 있고요. 올라가는 길 중간에는 개폐 가능한 창호와 위쪽으로는 길게 픽스창 시공되어 있습니다. 2층으로 올라와 있는데요. 2층은 방 3개, 화장실 하나, 보조주방 하나, 테라스 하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집은 이렇게 포인트 되는 부분에 원목 위에 필름지가 시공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전체적인 마감도도 높아 보이고 더불어서 따뜻한 느낌과 아늑한 느낌까지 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늑하고 귀여운 가족실 공간까지 있고요. 바깥쪽에는 귀여운 테라스가 있어요. 테라스에 나가서 봤을 때도 뷰가 너무 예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2층의 첫 번째 방인데요. 2층의 첫 번째 방은 학생들이 쓰기에 제격인 방으로 만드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초록색 느낌의 깔끔한 벽지로 되어 있고요.
이쪽에서도 마찬가지로 햇빛이 따뜻하게 들어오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테라스 공간, 좁지만 테라스 공간까지 나 있어서 공부하다가 머리 식히러 잠깐 바람 쐬러 나가기에 딱일 것 같아요. 이쪽에도 역시 개폐 가능한 창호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 위쪽에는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그리고 문 바로 옆쪽에는 붙박이장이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데요. 이렇게 이 방 사용하시는 분 옷 수납하기에는 딱일 것 같아요. 2층의 공용 화장실입니다. 2층 화장실 또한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그레이톤 인테리어로 되어 있고요. 1층과는 다르게 욕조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환기창, 환기구 나 있고요. 2층의 두 번째 방입니다. 이 부분도 보여드릴 게 많은데요. 마찬가지로 1층에서 보여드렸던 방도 침대 헤드 부분에 인테리어 포인트가 들어가 있었잖아요. 이 방도 마찬가지로 침대 헤드 부분에 이렇게 포인트를 넣어주셨고요. 방금 보여드린 2층의 첫 번째 방 창문도 굉장히 컸지만요. 여기는 더 넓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아름다운 view를 더 크게 볼 수 있다는 점이 메리트인 것 같아요. 앞마당 조경까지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옆쪽은요, 제가 붙박이장을 싹 열어놨는데요. 옆에도 무려 3칸이나 붙박이장 기본 시공이 되어 있었지만 여기는 무려 6칸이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겨울 외투나 바지 걸기에도 전혀 문제가 없어 보이고요. 뭐 계절 지난 이불 보관하기에도 정말 딱일 것 같아요. 이쪽은 서랍장 시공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추가로 다른 옷장 사지 않으셔도 충분히 해결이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방금 보여드린 두 개의 방에 비해서는 크기가 아담한 편이라서요. 사용하시려는 용도에 맞게끔 꾸며주시면 되는 방입니다. 서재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또 작업하시기에 좋은 오피스룸으로 이곳을 꾸미셔도 좋을 것 같고 환기창 나 있기 때문에 충분하겠지만 혹시나 드레스룸 공간이 부족하다면 이쪽에 옷장을 넣으셔서 옷을 보관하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3층 다락으로 올라가는 계단 밑에 위치한 창고 공간입니다. 청소 도구나 다른 기타 자재들 수납하기에 좋아 보이고요. 여러분, 이 부분 view는 정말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제가 진짜 보면서 와 소리를 멈추지 못했는데 한번 보시겠어요? 와, 정말 너무 멋지지 않나요, 여러분? 진짜 정말 아름다워요. 제가 진짜 촬영하기 전에 한 바퀴 둘러보면서 이 자리에서 발을 뗄 수가 없었어요. 여기에 봄에 밑에 산수유 꽃까지 피면 진짜 아, 그때는 진짜 말로 형용할 수 없을 정도로 너무너무 아름다울 것 같아요. 카메라에서도 느껴질지 모르겠지만 실제로 보면 웅장한 느낌도 들고요. 고급스러운 느낌, 또 아늑한 느낌, 포근한 느낌 전체적으로 들기 때문에 진짜 이 부분 여러분 꼭 눈으로 확인하셨으면 좋겠어요. 이 부분은 그래서 이 아름다운 절경을 보면서 차 한 잔을 마실 수 있는 공간으로 꾸며져 있기 때문에 센스 있게 뒤쪽 보시면 보조 주방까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보조 주방이지만 넉넉하게 상부장과 하부장 모두 시공되어 있고요. 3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앞쪽에는요, 중문이 추가로 시공될 예정입니다. 중문 시공이 된다면 냉난방을 했을 때 열 효율이 더욱더 좋아지겠죠? 이제 3층 다락 공간으로 올라오실 텐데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나무 자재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아직 난간 부분에는 손잡이가 설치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여러분, 3층 다락 공간에는요, 이렇게 햇살이 잘 들어오는 귀여운 창이 나 있습니다. 이 공간은 진짜 제가 뭐 어떤 용도로 사용하시라, 이런 용도로 사용하시라 다 말씀드리기 어려울 만큼 활용도가 정말 높은 공간이에요. 시스템 에어컨도 기본적으로 시공이 되고요. 지금 평수 자체도 넓고 층고도 넉넉하기 때문에 아, 이 방을 어떻게 사용하면 정말 잘 사용했다고 소문이 날까 상상력을 많이 발휘하셔야 되는 공간일 것 같습니다. 다락방 층고가 높아서 제가 거리 측정기까지 가지고 왔는데요. 한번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2.2m 층고 나옵니다. 그리고 이 공간은요, 3층 다락의 거실 공간인데요. 제가 왜 여기를 거실이라고 표현을 하냐면요, 다락이지만 이렇게 방까지 딸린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와, 방 문도 이렇게 있고요. 마찬가지로 이쪽 평수도 절대 좁지 않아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 서 있는데 지금 어느 정도인지 가늠이 가실지 모르겠어요. 층고도 굉장히 넉넉하고요. 이쪽은 지금 공사 중이라 막혀 있지만 추후에는 뒤쪽 view를 확인할 수 있는 창호까지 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진짜 이 다락 공간이 이렇게 넓을 수가 있나요? 저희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현지의 픽이 원래 3개잖아요. 3가지를 어떻게 추릴까 정말 고민을 많이 하다가 이거는 소개드릴 게 너무 많아서 도저히 추릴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5개를 다 소개시켜드려야겠다라는 결정을 하고 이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현지의 픽! 제가 픽한 첫 번째 포인트는요, 바로 원적산 아래에 위치해 있다는 겁니다. 원적산이 정말 병풍처럼 이 마을을 둘러싸고 있기 때문에 원적산의 좋은 전기를 온전히 받을 수가 있습니다. 제가 픽한 두 번째 포인트는요, 바로 이 단지가 산수유 마을에 위치해 있다는 거겠죠. 그 산수유 마을을 내 집 정원, 내 집 앞마당으로 사용할 수가 있다는 건 정말 정말 큰 메리트예요. 식사를 하시고 바람 좀 쐴까 하고 밖으로 나가면요, 산수유꽃이 만개해 있고 거기다가 둘레길까지 잘 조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진짜 이 집에 살면서는 바람 쐬러 나가는 일이 정말 많아질 것 같아요. 제가 픽한 세 번째 포인트는요. 55평형에 무려 복층에 딸린 방 포함해서 5개의 방이 있다는 점입니다. 1층에 방 하나가 있고요. 2층에서 보여드린 방 테라스 제외하고 3개가 있었어요. 거기다가 복층에 딸린 방 하나까지 더하면 무려 5개의 방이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대가족 분들도 사시기에 전혀 무리가 없을 것 같고요. 정말 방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활용할 수 있는 요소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픽한 네 번째 포인트는요. 바로 이 집에서만, 이 집에 사시는 분만 누릴 수 있는 아까 테라스에서 보셨던 정말 아름다운 view입니다. 보셨죠? 제가 잔잔한 음악을 틀어놓고 창문을 통해 들어오는 따스한 봄바람을 느끼면서 커피 한 잔을 마시는데 내 눈앞에는요, 여러분, 정말 이 집에서만 누릴 수 있는 view가 펼쳐집니다. 이런 거는 정말 여러분 돈 주고도 못 사시는 거예요. 제가 픽한 다섯 번째 포인트는요, 정말 고급진 인테리어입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거실도 보통 여러분 아트 월이 딱 한 군데만 형성이 되어 있어요. 근데 이 부분은 본인이 원하는 취향에 맞게끔 아트 월을 사용하실 수 있도록 아트 월이 두 공간이나 되어 있고요. 또 보통은 실크 벽지로 도배를 하는데 이 집은 거의 다 원목에 필름지를 붙여서 내부 자체도 고급진 느낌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방 소개드리면서도 보셨겠지만 침대 헤드 부분에 기본적으로 인테리어 포인트가 되는 부분이 시공이 되어 있어서요. 추가로 인테리어를 하지 않아도 고급진 느낌을 up시켰고요. 주방 가구 또 모두 한샘인 거 보셨죠? 브랜드 자체를 고급 브랜드를 썼기 때문에 또 느껴지는 그런 고급스러운 분위기도 잘 느껴진 것 같습니다. 지금은 3차 부지로 한번 이동을 해볼 텐데요. 3차 부지가 자리가 굉장히 좋고 올라갔을 때 산수유마을 전경이 보이는 게 정말 아름다워서 여러분들께 꼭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어서 지금 올라가는 중입니다. 제가 이렇게 들어온 공간이 산수유 둘레길입니다. 근데 지금 여러분도 느끼셨겠지만 집 바로 앞에 있어요. 정말 집에서 몇 걸음 안 걸었는데도 이렇게 둘레길이 형성되어 있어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가족끼리의 산책 시간 가지고 싶으면 그냥 집 앞에 나오면 이렇게 예쁜 산책길이 있는 거예요. 지금 그리고 옆에 보시는 이 나무들이요, 다 산수유 나무예요, 여러분. 아, 봄에 왔으면 정말 좋았을 텐데 여러분, 그쵸? 그리고 산 아래라서 그런지 우선 공기가 정말 좋은 것도 진짜 한몫하는 것 같아요. 3차 부지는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햇볕이 이렇게 정면으로 따뜻하게 들어오는 곳에 위치해 있고요. 위쪽에 산이 쫙 있고요. 지금 이렇게 둘려져 있는 게 모두 다 산수유나무예요, 여러분.
네, 오늘 저와 이렇게 함께 원적산 아래에 위치한 백사면 소재의 전원주택 함께 보셨는데요. 이 집은요, 저희가 직영 현장으로 맡고 있기 때문에 저희 고객님들에게 이렇게 가장 먼저 최초 공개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말씀드릴 포인트가 너무 많아서 제가 너무 말을 많이 한 것 같기도 한데 이게 여러분 <laughs> 말로는 설명이 안 되는 거 아시죠? 그래서 영상으로 느끼는 거는 부족하다. 이 집에 직접 와서 웅장하고 고급지고 아늑한 느낌 직접 느껴보고 싶다 하시는 고객님들은요, 언제든지 아래 댓글이나 상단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투어 예약을 잡아서 친절하게 상담 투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유익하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럼 지금까지 첫째도 친절, 둘째도 친절, 셋째도 친절, 이천에서 제일 친절한 부동산 스마트 공인중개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